나를 이끄는 빛. 이민숙. 등 뒤에 한 줄기 빛. 두려움은 날아가고 그 자리에 밝음이 스며든다. 발끝에 내려앉은 빛. 고요한 거리도 그 은총을 안다. 길은 넓어지고 벽은 무너진다. 손끝은 닿는다. 또 다른 손, 또 하나의 마음에. 화합의 생각은 바다를 건너고 마음은 평온해진다. 부드럽고 자유롭게. 그 빛은 말하지 않지만 넘어진 이들을 일으킨다. 조용히, 다정하게. 작은 불꽃 하나의 은혜가 평화를 부른다. 어둠 속에서 떨리는 불씨 하나가 하늘을 물들이고 희망이 높이 떠오른다. 그리고 모든 것은 시작된다. 우리 안에 빛으로부터.